재난 상황에서 국가 지도자와 국민을 이간하는 것도 재난에 도움이 되는 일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대통령께서는 유엔 총회에서 돌아오시는 순간에서부터 재난 상황의 보고를 받으셨고 우선 중요한 것은 현장에서 화재를 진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행안부와 또 국정자원에서는 피해의 규모를 파악하고 그 대책을 세워서 대통령께 보고하고 그 지휘를 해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는 준비를 했고요. 그렇게 해서 28일 대통령께서 직접 주재하는 중대본 회의가 있었습니다. 예정되었던 시간을 훨씬 넘는 2시간 40분 동안에 이 마라톤 회의를 통해서 구석구석 필요한 일들을 다 짚으셨고 필요한 지시를 다 하셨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그 복구 작업이 탄력을 받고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과 국민 사이에 불신을 키워서 이 어려운 상황을 더욱더 힘겹게 만드는 국가와 또 우리 국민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